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몽라의 예쁜 옷 만들기 채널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주 쉬우면서 우아한 원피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가끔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패턴 없이 옷을 만들 수 있을까요? 패턴 없이 옷 만드는 동영상 좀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laughs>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패턴 없이 옷을 만들 수 있을까요? 옷을 많이 만들어 보신 분이라면 잘 아실 겁니다. 패턴 없이 옷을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해보았습니다. 패턴 없이 옷을 만든다는 것은 너무나도 어렵고 정확하지 않기에 봉제하는 과정에서 박음질하고 뜯고 박음질하고 뜯고 하는 과정을 수없이 해보셨을 겁니다. 한 하나를 가지고도 다투는데 어찌 예쁜 옷을 만들까 많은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패턴을 가지고도 박음질하고 뜯고 박음질하고 뜯는 방법을 수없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쉬운 패턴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또한 봉제 과정도 아주 쉽습니다. 여러분, 제가 패턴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패턴을 보시면 아, 레글런 소매다 라고 아실 겁니다. 맞습니다. 이건 레글런 소매입니다. 여러분, 옷 만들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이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소매 달기라고 다들 말씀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 레글런 슬리브는 직선 박음질만 하실 줄 알면 충분히 잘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네크라인도 우리 여기 처리하려면 안단을 넣으려면 어려우셨나요? 네, 오늘은 안단도 없습니다. 안단이 없는 대신에 여기에 이렇게 샤링을 잡아서 바이어스로 바인딩 처리를 해줄 겁니다. 이것도 아주 쉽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여기가 허리 부분입니다. 웨스트 부분인데 이대로 여기에 이렇게 샤링만 잡아서 밑으로 그냥 H라인으로 입으셔도 되지만 너무 옷이 심심할 것 같다. 그래서 허리 라인에서 한 2.5cm 내려온 지점에서 천을 이렇게 덧대서 이렇게 박음질을 해줄 겁니다. 벨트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요 속에 끈을 넣어서 살짝 잡아당기면 여기에 이렇게 샤링이 살짝 들어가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요 끈은 본인이 좋아하는 대로 끈을 조절해서 입으시면 됩니다. 벨트는 어떻게 만들어 주는지는 봉제 과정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패턴을 설명을 하자면 앞판에 앞판에 이렇게 골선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여기에 샤링분을 한 5cm 줬습니다. 5cm를 주었고요. 뒷판에도 이렇게 골선입니다. 통입니다. 여기에도 뒤에 샤링 부분을 한 5cm를 주었습니다. 요건 소매입니다. 소매는 제가 좀 길게 해봤습니다. 여기는 한 7부, 8부 정도 되고요. 여기는 팔꿈치 선에서 살짝 올라가는 그 정도가 될 겁니다. 여기에 소매에도 여기에 샤링이 조금 들어갑니다. 샤링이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도 바인딩으로 처리할 거고요. 밑에 소매 부리도 살짝 살짝 샤링을 넣어서 이렇게 바인딩 처리를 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허리 벨트감입니다. 벨트감인데 여기는 골선으로 재단을 해줄 거고요. 또 속에 끈 들어가는 것은 한 폭으로 해서 잘라주겠습니다. 이건 잠시 후에 재단을 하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주머니도 해주고 싶다 그러면 끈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머니 위치는 벨트 끝나는 지점에서 벨트 이렇게 벨트 끝나는 지점에서 한 3cm 떨어져서 주머니 크기는 한 15cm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패턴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주 간단하죠? 부속도 많지 않습니다. 뒷판, 앞판, 소매, 벨트, 주머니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먼저 원단을 나열을 하겠습니다. 원단은 두마 반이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원피스 길이는 한 110cm 정도 됩니다. 여기가 식서 방향이고요. 90cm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가 한 마, 두 마, 두 마 반 정도 소요가 될 겁니다. 이번에는 4등분으로 나눕습니다. 2등분 지점, 2등분 지점에 또 한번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는데 우리 요 폭이, 스커트 폭이 좀 넓기 때문에 여기가 절반입니다. 절반인데 절반을 이렇게 접어보면은 원단 폭이 조금 좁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겹쳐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여기도 평행되게 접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판을 먼저 나열을 하겠습니다. 앞판을 식서 방향에 따라서, 여기가 아까 식서 방향이 되어 있습니다. 식서 방향 따라서 이렇게 줄 건데, 저는 여기 주름 샤링분을 한 3cm, 3.5 정도 줬습니다. 그래서 샤링분을 조금 더 줘 보겠습니다. 그래서 한 2cm만 더 이렇게 줘 보겠습니다.
2cm 이렇게 더 줄 거고요. 밑단은 이걸 단뜨기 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원단은 고밀도 면직물에 발수 가공이 되어 있는 원단입니다. 그래서 단뜨기가 어려울 것 같아 밑단을 말아 박아 줄 겁니다. 그래서 밑단 3cm, 3.5 정도 남기겠습니다. 3.5. 네, 이렇게 나열을 해 주었고요. 먼저 이거부터 제가 하나하나 자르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3.5, 완성선은 그리지 않고 시접선을 그리겠습니다. 옆에 1.5 주면 넉넉합니다. 1.5, 네, 1.5. 우리 진동 부분은 1cm만 주면 충분합니다. 1cm, 진동은 항상 1cm입니다. 네, 1cm. 여러분 여기 네크라인은 바인딩을 해줄 거기 때문에 시접을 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주머니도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허리 부분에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 부직포에 여기서 이렇게 그릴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주냐면 여기를 부직포를 구멍을 내줄 겁니다. 구멍을 내주는데 어떻게 내주냐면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내줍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그려줄 겁니다. 그려주고 여기에서 시작해서 뒤에까지 둘러서 여기까지 올 겁니다. 여기서 떨어지는 간격은 10cm 정도 남길 겁니다. 10cm 남겨서 앞에서 묶어주는 거, 속에서 끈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끈이 들어가서 잡아 당겨주면 여기서 묶어주는 형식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시작점이 여기입니다. 여러분 유일하게 실표뜨기를 해줄 부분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줬고요. 그러면 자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넛지, 주머니 들어가는 넛지, 여기는 우리 여러분 여기에서 앞 진동선 넛지 하나 여기 이렇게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시작점 넛지, 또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옆솔기 시작점 넛지, 여기는 넛지 많이 주면 안 됩니다. 아주 얕이. 여기도 0.3, 여기도 넛지 이렇게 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웨스트에 여기에 실표뜨기라는 걸 해줄 겁니다. 실표뜨기가 뭐냐면 완성선을 표시를 해주는 건데요. 지금 안쪽에 그려져 있어서 뒤집으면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시침실로 여기에 이렇게 넣어서 처음에 시작점, 여러분 바늘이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었습니다. 여기가 안쪽, 네. 여기서도 안쪽입니다. 그러면 이 실피뜨기를 해준 이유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 실을 반씩 이렇게 나눠서 잘라줍니다. 여기가 깨끗한 풀바지시 겉쪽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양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끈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 묶어주는 형식으로, 그래서 살짝 이렇게 샤링이 들어가게 해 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 주었고요. 좀 끌어오겠습니다. 끌어오고 이 판을 다시 이렇게 접어줍니다. 네, 42 정도 해서 여기도 2cm 정도 띄웁니다. 2cm, 네, 2cm 띄우고, 네, 2cm 이렇게 띄워주는데 여기서 밑에서 부족하지 않는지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충분합니다. 좀 위로 올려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에서 주머니, 여러분 주머니 여기 4장이 나와야 됩니다. 4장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올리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4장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밑으로 좀 더 내려서 하겠습니다. 2cm. 네, 2cm 이렇게 해서 여러분 여기는 제가 미리 구멍을 뚫어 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네, 옆솔기, 주머니 위치, 네, 옆솔기 시접 1.5 줍니다. 1.5 옆솔기 1.5 주고 밑단 그러니까 3.5, 네, 밑단 3.5 줍니다. 네, 3.5. 네, 이렇게 해줬고요. 옆에 네크라인은 바이어스로 싼다 했습니다. 그래서 시접 없습니다. 꼭 진동 1cm 줍니다. 네, 여기 진동에 너츠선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러분 여기 자르기 어렵다 싶으면 이렇게 선을 연결하고 곡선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 시작점, 여기 시작점, 벨트선, 네, 이렇게 했습니다. 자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시접 없습니다.
여기 시작점 넛지, 여기 넛지, 이렇게 옆솔기 시작점 넛지, 옆에 이렇게 넛지를 하나 주셔도 되고, 주머니 넛지, 주머니 넛지, 여기 벨트 들어가는 부분 넛지, 네. 옆솔기 여기는 넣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뒷판도 재단을 해준 후에 여기도 실피뜨기를 마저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옷은 지퍼도 없습니다. 지퍼도 없이 그냥 푹 입을 수 있습니다. 여기가 뒷판입니다. 뒷판인데 여러분 미리 여기에다 이렇게 여기가 겉쪽입니다. 겉쪽에 이거 실피뜨기 없이 여기를 이렇게 그려줘도 되기는 합니다. 근데 실피뜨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그리는 거죠. 실피뜨기 없으면 아마 헤맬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피뜨기로 표시를 해주면 이렇게 그리기가 쉽습니다. 봉제할 때는 이 실피뜨기를 빼버릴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샤링이 들어가 줄 겁니다. 소매도 할 만큼만 이렇게 접어줍니다. 소매가 밑에가 여기가 밑에가 이만큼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접어놓고 그려놓고, 네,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좀 피겠습니다. 네, 식서 방향입니다. 여기가 식서 방향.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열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열을 해 주시고요. 더 분진으로 이렇게 놔주시고요. 여기도 시저 진동 1cm. 네, 옆솔기 1.5 줍니다. 옆솔기 1.5, 옆솔기 1.5.
네크라인은 시접이 없습니다. 샤링 잡아서 바인딩 해줄 거기 때문에 시접이 없습니다. 밑에 여기도 소매 부리도 시접이 없습니다. 시접이 없는데 여러분 이 소매 길이가 길다 싶으면 좀 잘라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7부로 하겠습니다. 7부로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팔꿈치 선 정도 될 겁니다. 이렇게 해줘서 여기도 자르겠습니다. 밑에 시접 없습니다. 그대로 바인딩 쌀 거기 때문에 시접. 여기도 네크라인도 시접 없습니다. 네, 여러분 중요한 너치, 여기 진동, 앞진동, 여기 뒷진동. 네, 여기에 처음 시작점 1cm이기 때문에 안 주셔도 되는데 일단 이렇게 주어보세요. 네, 그래서 여기 너치, 여기도 하나, 둘, 너치, 처음 시작점 너치, 여기도 시작점 너치, 여기 너치, 여기 너치, 시접 1.5 잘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매도 두 장 제도 해놨는데 뒤집으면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거 표시되어 있는 데가 항상 안쪽이라는 겁니다. 모르면 이렇게 안이라고 써 놓으세요. 안 잘못하면 몰짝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매 이렇게 재단을 했고요. 여러분 벨트를 하기 전에 정바이어스감 여기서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바이어스는 어떻게 되냐면 우리 요 자에 보면은 이렇게 정사각형이 있습니다. 정사각형이 있으면 여기에 정사각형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정사각형에 이렇게 45도 각도로 각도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네크라인이 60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60cm가 하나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60cm 폭은 4cm로, 폭 4cm로, 4cm로 60cm 하나. 또 소매 양옆에도 50이면 충분합니다. 50 그러면 또 여기도 4cm로 하나, 또 4cm로 하나, 이렇게. 요건 네크라인에 바인딩 할 거, 요건 팔목에 할 바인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 잘라줍니다. 네, 여기는 조금 더 길게 그냥 잘라 보겠습니다. 여러분 60이면 충분합니다. 네, 바이어스 땅까지. 네, 이렇게 신축성이 있습니다. 이건 네크라인 쌀 거고, 이건 팔목 둘레, 이것도 팔목 둘레 쌀 거, 이렇게 재단을 해 주었고요. 네, 주머니 혹시 또 모르기 때문에 주머니도 지금 여러분 여기가 식서입니다. 식서 방향에 맞춰서 이렇게 4장 잘라줍니다. 4장. 이 원단이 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걸로 다 자르겠습니다. 이거 앞뒤 원단이 같습니다. 그래서 네, 여러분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에서 또 이렇게 잘라줍니다. 여기서 이렇게 잘라주면 여기서 하나 나올까? 안 나오겠다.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에서 이렇게 2장 다른 데서 식서에 맞춰서 네, 여러분 요거 벨트 시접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기가 길이가 좀 짧아서 6cm 더 해준다고 했는데 이렇게 벨트 시접 포함입니다. 요 벨트는 시접이 좀 많이 들어가집니다. 길이를 제가 여기 보면 6cm 키우라 했습니다. 한 10cm 키우겠습니다. 요건 벨트 겉감이고요. 속에 벨트는 5cm로 자르겠습니다. 5cm 속에 끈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재단이 다 된 것 같습니다. 허리 겉벨트, 속에 벨트 끈, 여기 주머니 4장, 안쪽이라는 거, 안, 이거 이렇게 여기기 때문에 안쪽, 안쪽, 안쪽 이렇게 해서 요것도 이렇게 칠해 놓으시면 안쪽이라는 거 아실 겁니다. 안쪽. 소매 2장 재단 이렇게 해줬고요. 몸판, 그리고 뒷판. 뒷판인지 앞판인지 여러분 구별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 소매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건 뒷판입니다. 그 다음에 뒤에는 목선이 많이 파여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렇게 D라고 써 놓으시고요. 앞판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앞판 이렇게 해놨고 너치 하나가 있기 때문에 앞판이 되겠습니다. 여기 허리 벨트 부분, 네, 여기도 여러분 봉제하기 전에 먼저 요 선을 이렇게 그려주면 좋습니다. 이거 벨트 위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도 살짝 곡선입니다. 직선 아닙니다. 이렇게 돼서 속에서 끈으로 묶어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재단을 다 맞추었고요. 여기 이제 앞판 우리 바이어스감도 이렇게 3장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바이어스감도 겉과 안이 구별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이렇게 초크 칠해준 쪽이 항상 안쪽입니다. 이렇게 깨끗한 쪽이 겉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레글런 원피스 재단을 모두 마쳤습니다. 잠시 후에 재봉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